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음식을 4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째, 정제 탄수화물입니다. 백미보다 현미는 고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통밀빵은 일반 밀가루빵에 비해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현미면은 정제 밀가루면보다 영양가가 높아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음식은 정제 설탕입니다. 비정제 원당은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미네랄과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으며 백설탕에 비해 비교적 낮은 급속한 혈당 상승을 유발하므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. 믹스커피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므로 무설탕 아메리카노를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 일반 과일 주스 제품에 비해 생과일 주스는 첨가 설탕이 없고 자연스러운 당분만을 가지고 있어 혈당 관리에 더 적합합니다. 청량음료에는 액상과당과 인공감미료가 들어가므로 시원한 물을 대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정제소금입니다. 천일염과 죽염은 정제소금에 비해 미네랄 함유량이 더 풍부하고 정제소금보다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가공육, 인스턴트 음식입니다. 가공육과 인스턴트 음식은 고지방과 고나트륨이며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목초육과 신선한 생선은 더 건강한 당뇨식품 대안입니다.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식이 선택에 주의를 기울이고 혈당 상승을 관리하기 위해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가공식품 대신 신선하고 건강한 식재료를 선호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당뇨 관리에 관한 구체적인 조언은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